주말 동안에도 낮에는 기온이 올라 포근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내일 서울 낮 기온은 팔 도, 또 모레에는 십 도까지 오르면서 초봄 같은 날씨를 보일 텐데요. 다만 해가 지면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겠고요. 내일 서울 아침은 영하권에 머물면서 쌀쌀하겠습니다. 일교차가 무척 큰 만큼 건강관리 신경 써주셔야겠고요. 내일은 다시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수도권은 초미세먼지 농도 종일 나쁨 수준에 머물겠고요. 또 충청권으로도 일시적으로 공기질이 탁해지겠습니다. 이 점 유의하셔야겠고요. 오늘 밤사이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가시거리 이백 미터 이하의 짙은 안개가 예상됩니다. 특히 강이나 호수 주변에서는 시야가 더욱 답답하겠고요. 밤사이에는 곳곳에 빙판길도 나타나겠으니까요. 이동하신다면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이어서 내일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서울 아침 영하 일 도, 대전 영하 이 도, 광주 영 도로 출발하겠고요. 인천 아침 기온 영하 이 도, 낮에는 오 도 예상됩니다. 경기 북부 지역 파주 아침 기온은 영하 육 도, 경기 동부 지역 남양주 영하 사 도까지 떨어지겠고요. 경기 남부 지역 아침 기온은 영하 일 도에서 영하 사 도 사이가 예상됩니다. 제주도 해상과 남해 먼바다를 중심으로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도 높게 일겠습니다. 일요일에는 남부를 중심으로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고요. 다음 주 초반에는 영동 지역을 중심으로 눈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